스무고개를 좋아하는 마법사가 살고 있었죠. 마법사는 자기가 만든 스무고개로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일이 가장 행복했어요. 하지만 마법사는 한동안 새로운 스무고개를 만들어내지 못해 좌절했어요. 어느 날 마법사는 숲속의 모든 동물들을 카드에 가둬 스무고개 퀴즈로 바꿔버렸어요. 동물들이 모두 사라진 숲은 생명력을 잃고 말았죠. 스무고개를 맞춰야만 카드에 갇힌 동물들을 구해낼 수 있어요. 내용물이에요. 머리밴드 4개, 동물 카드 40장, 질문 카드 10장, 개인판 4장 그리고 펜 4개가 들어있어요. 게임 목표예요. 내 머리 밴드에 꽂혀있는 카드의 동물이 무엇인지 가장 먼저 맞춰야 합니다. 게임 준비는 이렇게 해요. 먼저 동물 그림판 1개와 펜을 하나씩 자기 앞에 가지고 옵니다. 머리 밴드를 머리에 맵니다. 그리고 동물 카드를 뒤집어서 섞어놓고 그중 하나를 보지 않고 가져와서 내 머리 밴드에 꽂습니다. 게임은 이렇게 해요. 가장 최근에 동물원에 간 사람이 먼저 시작하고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차례를 가져요. 자기 차례가 되면 다음 둘 중에 하나를 할 수 있어요. 첫째, 내 동물에 대해 다른 사람들이 예 아니오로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합니다.
이 동물은 하늘을 날 수 있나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예 아니오로 답을 해줍니다.
아니요.
둘째, 내 동물이 무엇인지 맞춰볼 수 있어요.
내 동물은 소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맞았습니다, 틀렸습니다 하고 알려줍니다.
맞았어요.
그리고 자기가 질문한 후에는 자기 펜으로 동물 그림판에 자유롭게 메모를 할 수 있어요. 동그라미를 쳐도 되고 X표를 해도 되겠죠? 자기 질문에 대한 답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표시를 해보아요. 게임은 이렇게 맞춰요. 정답이 나오기 전까지 다음 사람 차례로 넘어가서 계속 차례가 돌아갑니다. 가장 먼저 정답을 찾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이렇게 게임을 할 수도 있어요. 원래는 한 명이 자기 정답을 맞히면 바로 끝나지만 모두가 원한다면 남은 사람들끼리 마지막 한 명이 남을 때까지 계속 할 수 있어요.
질문이 잘 떠오르지 않을 때엔 질문 카드를 옆에 놓아두고 한 장씩 사용할 수 있어요. 나는 인디언 깃털 게임 마스터. 게임에 익숙해지면 동물 그림판을 사용하지 않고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게임을 하려면 자기가 어떤 질문들을 했었는지 기억을 잘 해야 하겠죠? 그럼 게임을 즐겨볼까요?
Ludibox.